네, 안녕하세요. 마원티비의 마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신발 중개 플랫폼 업체 두 군데를 한번 비교를 해 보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두 플랫폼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꼼꼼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장 점유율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두 플랫폼에 대해서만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KREAM 앱을 좀 같이 보면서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어떠한 서비스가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꼼꼼히 살펴볼 거고요. 네, 이제 솔드아웃 앱으로 넘어가서 좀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솔드아웃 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드아웃 앱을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메인 페이지. 일단 솔드아웃이랑 크림이랑 이 앱의 사용 방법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기도 아래 보시면 이렇게 탭들이 있죠. 홈 화면이 있고 검색 기능이 있고 출시 일정 스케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찜해놓은 상품, 아까 이거 크림에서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크림도 마찬가지로 내가 관심 있는 신발들을 이렇게 하트 표시를 해놓으면 관심 목록에 추가를 할 수 있다. 마지막은 내 페이지에 들어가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홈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메인 화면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raffle 응모를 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역시나 당첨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응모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솔드아웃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애장템 뭐 챌린지라든지 이렇게 챌린지 기간을 정해두고 챌린지를 진행을 하는데, 크림은 이제 자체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것에 반해서 솔드아웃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에다가 솔드아웃 챌린지를 포스팅을 해서 진행을 하고 베스트 세 명을 뽑아서 삼십만 원씩 쇼핑 지원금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KREAM 같은 경우에는 KREAM 자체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해서 참가만 하면은 삼천 포인트를 주고 베스트로 뽑힌 인원들에게는 삼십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솔드아웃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를 활용을 해서 베스트 세 명에게 각각 삼십만 원씩 지급이 된다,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뭐 이월 무이자 할부, 뭐 특정 카드를 사용을 하면 무이자 할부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배송비 지원 역시나 마찬가지로 배송비가 무료이라는 느낌입니다. 구매자 판매자 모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솔드아웃 거래 수수료 무료, 크림과 마찬가지로 수수료가 전액 무료다. 올 한 해 동안 공지를 했고요. 그리고 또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할 경우에는 무신사 쿠폰이 같이 발급이 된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있고, 어, 첫 화면에 신규 발매 신발들이 나와 있고요. 판매 순위를 기반한 상품 랭킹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유사하죠. 두 번째 탭을 보시게 되면 요 아이가 이제 가장 중요한 신발을 구매할 때 어떻게 구매를 하느냐, 판매를 하느냐, 입찰가를 또 체결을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동일하게 카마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마인을 보면 이렇게 뜨죠. 거의 똑같죠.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매할 수 있는 탭이 있고 판매할 수 있는 탭이 있습니다. 사이즈를 정하고 구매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즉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즉 판매 입찰가 중에서 최저 입찰가가 이십육만 팔천 원이라는 얘기예요. 아까랑 가격이 비슷했던 것 같은데 뭐 이십육만 팔천 원에 지금 구매를 즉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검수비 무료, 배송비 무료, 그래서 총 결제 금액이 이십육만 팔천 원이 되는 거고, 배송지는 사전에 등록해놓은 배송지로 될 것이고요. 결제가 즉시 구매를 할 경우에 간편 결제, 아까 크림이랑 동일하게 내가 등록해놓은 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일반 결제를 하게 되면은 카드 옵션을 선택해서 어떤 카드를 쓸지, 그 다음에 할부 선택 등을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아까 크림이랑 유사하게 결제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없는 게 아까 크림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페이 옵션이 있었는데 어, 무신사는 네이버페이 옵션은 없습니다. 크림의 모회사가 네이버이기 때문에 아마도 경쟁사니까 네이버페이를 쓰지는 않겠지요. 뭐 카카오랑 제휴를 해서 뭐 카카오페이 옵션을 넣어준다든지 그러면 또 좋을 것 같은데, 또 어찌됐든 그렇고요. 나는 이십육만 팔천 원보다 싸게 사고 싶다. 그러면 입찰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십만 원이면 살만하다. 뭐 이만 원에 사겠다. 뭐 물론 이만 원에 살 수는 없을 겁니다, 이 신발을. 근데 이만 원에 사겠다라고 하면은 최소 삼만 원부터 입찰이 가능하네요. 그럼 삼만 원에 사겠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다 여기 체크를 다 해주시고 구매 입찰하기를 하면 결제 비밀번호를 눌러주시고 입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찰 금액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구매 입찰 조건 변경으로 가서 또 입찰가를 바꿔줄 수 있다. 뭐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에어조던 육 레트로 칼만 이천이십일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이십만 원에 입찰을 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삼십 일 이내에 입찰이 체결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재입찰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아, 더 이상 이 신발을 사기 싫어 그러면 입찰 종료를 하시면 이 내용이 삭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판매자 입장이라고 하면은 역시나 이백육십오를 판매를 할 거고요. 즉시 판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지금 최고가로 사겠다라는 사람이 이십육만 이천 원에 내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육만 이천 원에 바로 팔 수 있고요. 정상 계좌는 판매 체결이 되었을 때, 어, 요 내가 등록해 놓은 계좌로 크림과 마찬가지로 입금이 되는 것이고, 검수 기준에 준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역시 페널티가 부과가 되고 내가 정해놓은 등록해 놓은 카드에서 페널티가 결제가 돼서 빠져나갈 겁니다. 솔드아웃의 검수 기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스니커즈랑 streetwear가 있는데 스니커즈만 보도록 할 거고요. 솔드아웃은 보다 공정하고 효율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검수 기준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거래를 진행하기 전 검수 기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솔드아웃 통해 거래되는 제품은 당사의 검수팀에 의해 정가품 여부 및 철저한 컨디션 확인 이후 검수 합격 시만 출고됩니다. 재고사에서 불량으로 판단하지 않는 검수 면책 항목은 솔드아웃에서도 거래 가능 제품으로 분류합니다. 크림이랑 유사하게 공정 과정에서 생긴 미세한 뭐 이염이라든지 뭐 박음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검수가 통과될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시, 하는 거고요. 검수 면책 항목이 이렇게 됩니다. 제품 배송 과정에서 발생한 박스의 손상, 손상된 박스는 검수에 통과가 된다. 중창, 밑창, 가피 등 결합 부위의 접착제 자국, 본드 자국 같은 경우에 있을 때도 검수가 통과가 된다는 얘기고, 좌우 결합 불균형 및 미세한 컬러 톤 차이, 소재 특성상 발생할 수 있는 개체 차이, 송지, 누벅, 스웨이드, 에나멜, 오일러 등의 모질 톤 차이, 주름 등, 제조 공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 찍힘, 눌림, 접힘, 주름 등, 박음질 라인의 미세한 오차, 제조 유통 중 발생할 수 있는 이염 변형 등, 제조 과정에서 생긴 양품보다 조금 떨어지는 하자들이 있을 경우에는 검수가 통과가 된다. 크림이랑 마찬가지죠. 이외 제품 컨디션에 대해서는 검수팀과 최종 책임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박스 및 포장 구성품, 모조품 가품일 경우에는 당연히 불합격이고요. 사이즈, 품번 불일치일 경우에 당연히 불합격이고, 덮개가 없을 경우에, 박스 덮개가 없을 경우에 당연히 불합격, 찢어짐 손상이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미만, 그래서 박스의 손상이 심할 경우에는 구매자에게 연락을 줘서 아마 사진이랑 보내줄 거예요. 이런 상태인데 구매를 하시겠냐? 그러면 하겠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는 거고, 안 하겠다 그러면 환불이 될 겁니다. 라벨지 손상은 불합격 항목으로 되고요. 속지 같은 경우에 일반 속지는 없어도 합격이 되고요. 그래픽 속지, 보통 뭐 한정판이라든지 특별판 콜라보 제품에 그래픽 속지가 들어가 있죠. 전체가 유실되어 있을 경우에는 불합격이고, 부분 유실, 뭐 찢어졌거나 뭐 뜯어졌거나 이럴 경우에는 구매자에게 구매 의사를 확인을 하고 거래가 진행이 된다는 이야기이고요. 그래픽 속지가 찢어졌을 경우에는 합격이 된다. 아, 그래서 그래픽 속지가 부분 유실이라면 찢어져서 아예 그 부분이 없다라는 얘기네요. 네, 그래픽 속지가 그냥 찢어져 있지만 다 있으면 합격이 된다라는 얘기이고요. 택 같은 경우에는 발매국가 택 없음 합격. 택은 없어도 합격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택이 붙어 나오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나코택은 붙어 나오고 나일택도 붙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택이 안 붙어 나오는 신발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은 있건 없건 제품만 정품이면 합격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택 정보가 다를 경우에는 구매자와 확인을 한다. 뭐 이런 <laughs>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정품인데 불구하고 택이 제품과 매칭이 되지 않는다. 뭐 그럴 오류가 있을 수는 있겠네요. 그럴 경우에는 구매자와 확인을 한다라는 얘기고, 구성품의 경우에는 모조품 가품이면 당연히 불합격이고, 신발끈 같은 경우에 누락일 경우에는 불합격이 되는 거고, 오염 절단 팁 파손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구매자와 확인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올트임이나 팁이 변형되어 있을 경우에는 그냥 합격이 된다라는 얘기이고, 신발끈 길이 좌우 차이는 합격이 되고요. 슈트리 같은 경우에는 없을 경우에는 구매자와 확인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여분 신발끈, 깔창, 뭐 기타 등등 구성품이 전체나 일부 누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가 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신발 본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죠. 가품일 경우에 당연히 불합격이고, 사이즈랑 상품이 불일치할 경우에는 당연히 불합격이고요. 밑창 및 중창 접합 불량일 경우에 삼 밀리미터 이상이면 구매자랑 확인을 하고, 삼 밀리미터 미만이면 합격이 된다라는 얘기이고요. 재봉 불량일 경우에는 이 땀 이상이면 구매자 확인, 가피 재봉 불량이면 연속적 삼 땀, 굉장히 구체적이네요. 가피 스크래치 찍힘이면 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구매자 확인, 자수 올라감 등 원형 유지 불가, 로고 swoosh 레터링 등 원형 유지 불가면 불합격이 되는 거고요. 펀칭 불량은 구매자와 확인, 뭐 이렇게 신발끈 아일렛 같은 경우가 뭐 위치가 나가 있다든지 뭐 없다든지 뭐 하나가 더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구매자와 확인을 하고, 밑창, 중창의 공정상 발생한 접착제 번짐 및 도색 흔적은 어, 합격이고요. 가끔 이렇게 페인트 번져 있는 경우 있죠. 네, 아니면 본드 자국 같은 거 뭐 이런 거는 합격이 된다라고 하고, 가피 접착제 번짐 및 도색 흔적, 결합 부위 이외에는 붙어져 있는 이외에 평평한 면에 이염이 돼 있을 경우에는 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구매자에게 구매 의사를 물어본다. 프라이머 얼룩은 합격이 되고요. 상품 변색, 아까 제가 언급했었죠. 출시년이 십이 개월 일 년 이내일 경우에는 변색이 있을 경우에 구매자의 의중을 물어보고, 십이 개월 이후일 경우에는 그냥 합격이 됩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outsole이 변색이 된 게 제품이 와서 이 규정을 모르고 문의를 했더니 어, 이런 규정이 있다 라고 해서 깨갱했던 적이 있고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못 찾겠어요. 어디 있는지. 근데 어찌됐든 그래서 어, 출시년이 일 년 이상이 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변색이 있어도 무조건 합격이 된다. 그래서 조금 오래된 신발을 구입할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림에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거기는 변색이 있으면 무조건 연락을 줍니다. 제조년월일에 상관없이 변색이 있을 경우에는 구매자의 의사를 물어봅니다. 사진을 보내주고 이런 변색이 있는데 사겠냐라는. 그래서 조금 변색에 민감하신 분들은 출시가 된 지 일 년 이상 된 신발 같은 경우에는 크림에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유지 불가 상태이면 불합격, 부분 손상이면 구매자에게 의사를 물어보고, 제조 공정 후에 발생한 오염, 스크래치, 구멍 등 하자는 구매자 의사를 물어보고, 양발 결합 밸런스 차이는 앞코 방향, 뒤쪽 방향 등은 십 밀리미터 이상 결함이 있을 경우에는 뭐 물어본다. 뭐 이러한 검수 기준이 있습니다. 크림이랑 솔드아웃이랑 조금 다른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즉시 판매할 경우에는 지금 가장 높게 비딩이 걸려있는 이십육만 이천 원에 즉시 판매를 하면 어, 입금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 체크를 해주고 즉시 판매하기를 누르면 판매가 될 것이고요. 나는 이십육만 이천 원에는 팔기가 싫어요. 좀 더 비싸게 받고 싶어서 이백만 원으로 입찰을 한다. 이 가격에는 안 팔리겠죠. 이천만 원이네요.
어차피 안 팔 거니까 완료를 하면 마찬가지로 입금 계정으로 입금이 될 거고 <laughs> 판매 체결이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내가 뭘 위반 사항이 발각됐다 그러면 페널티가 내가 등록해 놓은 카드에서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조항들 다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판매 또는 즉시 판매 통해 거래를 체결되면 단순 변심하실 때 취소가 불가능하고, 일단 모든 플랫폼이 거의 모든 플랫폼이 크림이든 솔드아웃이든 거래가 체결이 되면 변심으로 인한 취소, 환불, 반품이 불가하니 항상 조심해서 다음 단계로 클릭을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 판매하려는 상품을 정확히 확인하였습니다. 손상 누락 없는 상태 정품을 판매합니다. 새 상품을 판매합니다. 가끔 이런 질문도 받습니다. 여기는 중고거래 사이트인가요? 아닙니다. 새 상품만 취급을 합니다. 판매를 하실 때도 구매를 하실 때도 새 상품을 기대하시면 될 거고요. 한 상품에 대하여 이 회 이상 판매 취소가 된 경우 당해 상품에 대해 서비스에 제공하는 판매 행위의 이용이 제한될 수 있으며 추후 진행되는 판매 시 판매 수수료가 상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올해에 제품을 판매 시도를 했는데 이 아이는 정품이에요. 그런데 뭔가 위에서 아까 검수 기준에 언급됐던 구매자의 의사를 물어봐야 하는 항목에 걸렸는데 안 사겠대. 그래서 반품이 돼서 돌아왔는데 어, 또 다시 판매 입찰을 걸어서 체결이 됐는데 또 요 구매자가 안 산다라고 했을 때는 뺀지를 두 번 먹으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 이상 이 제품을 판매할 수 없을 수도 있다 뭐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판매 상품 발송 시 반드시 충전된 택배 박스를 이용하여 이중 포장하여 발송합니다. 이중 포장 아시죠? 신발 박스에다가 이렇게 신발 박스가 있는데 여기다 막 테이프를 붙여서 주소를 붙여서 보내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아이를 저렇게 무신사 저게 이제 솔드아웃 박스고 크림 박스에다가 충전재를 넣어서 넣고 포장을 해서 보내야 한다. 박스가 손상되면 안 되니까. 그런 얘기고요. 그렇게 해서 판매 입찰하기, 그러면 입찰이 되었다. 판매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조던식스 레트로 카마인 이백육십오 이천만 원에 나는 판매를 할래요 라고 올려놨고요. 조건 변경해서 너무 안 팔리면 가격을 내릴 수가 있겠죠. 저는 이 제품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판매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탭은 이제 발매 정보 유용한 컨텐츠입니다. 뭐 나이키만 보고 싶으면 나이키만 볼 수 있고, 조던만 볼 수 있고, 아디다스 볼 수 있고, 아식스, 컨버스 등등 브랜드별로도 볼 수 있고요. 아마 다 uncheck를 하면 전체 다 뜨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십사 일 날 발매가 이렇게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발매 일정도 크림에도 있고 솔드아웃에도 있고 다 비슷비슷해요. 컨텐츠, 솔드아웃 매거진, 뭐 article 같은 것들이랑 행사 프로모션 같은 것들 보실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 하트 모양은 아까 내가 관심 있는 상품을 이렇게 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 정보, 뭐 결제 정보라든지 배송 주소지라든지 등등 확인할 수 있는 문의하기도 있고 뭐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조금 더 깊게 <laughs> 들어가려면 세부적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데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조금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서 비교를 해 드리려고 노력을 해 봤습니다. 패키징 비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난번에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는데, 그때 올렸던 영상에서 패키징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 뭐 크림은 비슷하고요. 솔드아웃 같은 경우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언급을 했던 게 패키징이 너무 과하다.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수수료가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도 수수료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원래 수수료가 적용이 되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박스가 너무 과하니 요거 거품을 좀 빼서 일반 박스로 하고 그 비용을 우리 소비자들이 득을 볼 수 있는 서비스로 전환을 해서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러한 얘기를 했는데, 물론 제 영상을 보고 솔드아웃에서 그렇게 거품을 빼진 않았겠지만 거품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는 일반 박스로 배송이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에 뭐 충전재라든지 이런 거는 여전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겉에 박스가 좀 다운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해서 상품에 해가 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한 것 같다. 불필요하게 자원 낭비할 필요 없으니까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스니커스 거래 중개 플랫폼 투탑에 놓여 있는 크림과 솔드아웃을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고요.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조만간 저는 또 재미있거나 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